이공이사 특목고 진학을 목표로 하는 우리 중삼 수험생들, 뭐 일 학기 이제 지나고 서머 여름방학 거의 뭐 지나고 이제 가을 지나고 십이월 달 선발 전형에 이제 응시를 해야죠. 자, 일단 자사고, 국제고, 외고, 저희가 영재고, 과고는 별도 프로젝트입니다. 자, 일단 자사고, 외고, 국제고. 자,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서초 방배원, 그 다음에 어, 대치동 본원. 그 대치동 본원 스카이 입시교육과 서초 방배원 스카이 입시교육은 주로 이제 여러분들 교과 학습이죠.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물론 이제 현재 학교 뭐 내신 때문에 뭐 당연히, 당연히 자, 일단 올해를 어, 목표로 하는 그런 과, 어, 학, 음, 저 학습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대치동 본원 은마사가 로타리, 서초 방배원, 사호수 총세 칠 호선 이수역 두 개 캠퍼스, 그리고 스카이 진학교육, 직영학원, 송파 캠퍼스죠. 가락동, 가락시장역 쪽에 있습니다. 자, 면접, 진학, 컨설팅, 전반적으로, 전문적으로. 자, 저는 서울대 국어교육과 졸업하고요. 여러분들 뭐 선배들, 뭐 특목고 다니고 있는 선배들 또는 이미 졸업해서 스카이대 졸업한 많은 여러분 선배들. 저도 서울대 국어교육과 졸업하고 학교에서 국어선생님으로 좀 종사하다가 이제 입시 학원가에서 벌써 삼십 년 이상 여러분 선배들 지도해왔고 지금도 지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내신 국어, 그 다음에 수능 국어, 아울러 말이죠. 일단은 여러분들 입시 로드맵의 핵심적인 거 있죠. 자기소개서 면접, 오랫동안 진학 컨설팅의 전문성을 가지고 종사해 왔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주인공이죠. 더군다나 여러분들 일 학년 후배, 일 년 후배 중이부터는 또 고교 학점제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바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 년 후배가 고일이 될 때, 일단은 고일 때는 아무래도 이제, 어? 상대평가로 내신. 근데 고일 때는 고교 학점제라는 게 교과 선택제죠. 본인이 원하는 교과, 진로에 맞는 교과를 선택을 고이 때부터 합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일단은 바로, 일단은 뭐야, 저, 뭐랄까, 적정선에서 일반 선택이 있고 또 융합 선택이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선택 과목이 이제 어때요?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대학처럼 생기기 때문에 절대평가, 그죠? 절대평가. 내신이 절대평가가 되면 아무래도 특목고의 생들한테 유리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글쎄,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도 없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여러분들 있죠. 현재 일 학년 후배들이 이제 수능 외울 때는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는 또 수능 체제도 일부 변화가 있을 거다. 조만간 이제 뭐 공지가 됩니다만은 이미 그, 어, 이 계획은 이미 로드맵이 짜여 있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은 어때요? 어떻게 그 경계선상에 있습니다만은 이러저나 어때 코로나십구가 지나면서 일단은 자사고이고 국제고 있죠. 또 포지션이 올라가면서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들 이제 지금 뭐 중삼이지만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하고 싶은 일도 못하고 동아리 활동도 못하고 생활기록부가 미미하죠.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십구 시대 때 어때 각 상급학교 특목고들이 자사고의 국제고가 선발함에 있어가지고 생활기록부보다는 아무래도 있죠. 독서 활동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중시합시다. 더군다나 이제 서울대 연고대가 있죠. 요즘 보면 이제 여러분 특히 이제 어 외고나 국제고는 이제 문과잖아요. 물론 자사고는 이과 성향이 많습니다만은 상산고 외대부고 하나고 그다음에 천안북일고 충 삼성고 중심의 자사고. 자, 그다음에 서울국제고, 그다음에 동탄국제고, 청심국제고 중심의 국제고, 서울권 여섯 개 외고, 경기권 여덟 개 외고 중심의 바로 외고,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독서 활동과 관련된 게 많고, 그 다음에 아울러 말이죠. 일단은 그 진로 활동도 일단 본인의 향후에, 그죠? 향후에, 어, 좀 전문 분야가, 희망하는 전문 분야가 뭐 어딘지, 그죠? 자, 의대를 가려는지, 의학학적인지, 아이티 분야인지, 자연계는. 자, 아니면 순수 어때요? 일종의 바로 수학이나 과학, 순수 과학 하려는지, 순수 이학적인 걸 하려는지, 그 다음에 교직 쪽으로 하려는지, 아니면 이제 인문계 같은 경우는 어디 법조인의 꿈인지, 외교관의 꿈인지, 그죠? 등등 이 꿈에 따라 가지고 본인이 어때 목표라는 그런 꿈에 따라 가지고 목표에 따라 가지고 이 비전과 포부, 진로 포부에 따라 가지고 대학에서 전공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전공을 위해서 어때요? 내가 입학을 하는 자사고나 국제 외고 특목고를 통해서 삼 년간의 학업을 어떻게 할 것이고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또는 어떤 동아리 활동을 할 것인가라는 미래 비전의 꿈, 이걸 밝히는 게 자기주도 학습의 측면에서, 그죠? 중요한 거죠. 그러면 이런 꿈을 가지고 특목고에 입학을 삼 년 동안 어떤 학업 계획을 가진 나는, 지원자는 그동안 어때요? 이 진학을 위해서 어떤 끼를, 능력을 개발해 왔는가, 그죠? 그래서 꿈과 끼라고 하잖아요. 꿈은 미래고 끼는 과거니까, 그죠? 현재 포지션상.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쭉 이제 지금 타이밍이 팔월이 되고 칠월 지나 팔월이 되면은 어때요? 이제는 뭐 본격적으로 특목고 진학에 어때요? 일종의 바로 입시를 준비하는 대표적인 자기주도 학습 인성, 자기주도 학습 면접 아니겠습니까? 물론 상산고 같은 경우는 어때요? 수리과학, 창의, 융합 아울러 말이죠. 어때요? 독서 면접이 따로 있습니다. 더군다나 상산고는 어때요? 도서 기록을 의무적으로 두 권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세 권이죠. 삼 부씩, 어때요? 자, 삼백 자씩 바로 뭐냐? 세 개니까 구백 자. 세 권, 세 권. 옛날 서울대가 두 권이었습니다만은, 서울대가 금년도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신입생 선발에서 수시에서 자기소개서를 없앴습니다. 대신 의무적으로 기록된 도서 목록이 빠졌기 때문에, 대신 독서 역량이 있는 신입생들을 선발을 많이 할 것이고, 그건 면접 구술할 때 스카이대 면접이 어때요? 거의 독서 지문을 활용하는 면접 구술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이죠. 일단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의 스카이 진학교육 시스템을 통해서 어때요? 이런 특목고 진학하는 프로그램을 어때요? 만나게 되면 독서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고, 서울대 연고대 있죠? 신입생 선발에 바로 수시에서 자, 제시문 기반의 면접 구술 지문을 활용하는 그 면접 구술을 같이 아마 훈련을 같이 하게 될 겁니다. 굉장히 유의미하죠? 여러분 부쩍 크게 됩니다. 다만 어때요? 독서를 명확하게 많이, 그죠? 하게끔 할 겁니다. 자, 독서 면접이, 그죠? 공식적으로 있는 학교는 상산고 한 군데입니다만은 나머지 대학들, 나머지 그 특목고들도 있죠. 선발하면서 독서 활동의 어떤 그 개연성. 또 하나는 자기주도 학습에 있어가지고 있죠. 기록을 교과목별로 많이 하잖아요. 그죠? 나는 내가 주도가 되어서 구체적으로 어떤 교과 활동을 많이 했다. 자, 왜 했다? Result, 그 결과가 뭐였다? 육하원칙에 따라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how, why, 그죠? 아마 이런 기저가 느낌이 다 살아 있어야 됩니다. 지원 자기소개서나, 그죠? 또는 말이죠, 어때요? 자, 인성, 그죠? 봉사활동, 나눔 배려 왜 했냐? 그죠? 뭘 했다? 왜 했냐? 어떻게 했다? 그죠? 육하 원칙이죠. 자, who는 여러분이니까, 지원자니까 어때요? 언제, 어디서, 무엇을, 그죠? 자, 어떻게, 그죠? 왜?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는 느낌을 가지고 어때요? 스와트 전략이죠. 강점, 약점, strengths, weakness, 그죠? Opportunity, 그죠? 내가 지원한 이 어떤 특목고가, 자사고가, 외고가 나에게는 어떤 기회의 공간인가, 그죠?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두루두루 여러분이 어때요? 준비할 수 있게 멘토링 해주는데, 그죠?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저희 같은 전문성을 가진 어때요? 아카데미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오티 영상 강의는 있죠? 여러분들이 진학하려는 특목고의 어떤 그 뭐랄까 지원에 있어서 어떤 점에 좀 유념을 해야만이 도움이 될 건지 안내해드리는 오티 영상 강의입니다. 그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어찌됐든 말이죠. 우리 유주혁 소장님, 대원외고 졸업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연구소장님으로서 여러분 서울대 졸업한 분입니다만, 특히 어때? 국제고, 그 다음에 외고, 그죠? 특히 어, 지원하는 수험생들에게 많은 지혜와 많은 어때요? 도움을 줄 겁니다. 전형의 맥락뿐 아니라, 저도 서울대 국어교육과를 졸업했는데, 아무튼 오랫동안 경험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말이죠. 어때요? 어? 뭐랄까? 자기주도 학습, 그 다음에 인성. 근데 그때 많은 어떤 자연계열, 자연계열 전공 전문가들이 계십니다. 인문계나 인문계 전문가들 계십니다. 자연계도 수리, 과학 전문가 따로 계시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사고 특히 상산고, 외대부고, 하나고 지원자들, 천안북일고 지원자들 역시 마찬가지로 많은 도움을 얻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그 다음에 발전 가능성이 있죠. 이런 것들이, 그죠? 이런 것들이 어때요? 일단은 특목고에서 요구하는 전형에 녹아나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학교별로 전형 요소가 나오면은 이제 공지가 되면 아마 거의 매년 비슷해요. 그죠? 비슷하기 때문에 일단은 아마 금년도에도 큰 차이는 없을 거라 사료가 됩니다만은, 어떤 식으로 또 이 전형을 구체적으로 금년도 발표할 건지 그때는 추후에 학교별로 다 이러면 각계로 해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음.
자, 어찌됐든 인문계열, 그 다음에 자연계열, 그 다음에 의약학계, 그죠? 특히, 뭐랄까, 아이티 계열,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일 단계 발표가 되고 나면 이 단계, 이 단계 때 이제 면접 합니다만은, 일단 여러분 전형 전에, 그죠? 일단 저희가 팔월 전, 구월 전, 그죠? 그 다음에 시월 전, 십일월 전 쭉 하는 개인별로 있죠? 매핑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때요? 준비할 수 있게 충분하게 좀 계도하면서 안내를 할 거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나왔듯이 막 학교별로 쭉 안에 있죠? 그러니까 폭넓은 지식을 깊이 있게 갖추고 활용할 수 있는 학생인가, 이걸 보는 게 이 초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엄청난 전문가적인 지식이 아니죠. 아까 말씀드렸단 말이야. 저는, 그죠? 지원자인 나는, 어? 한마디로 예를 들어서 A라는 특목고에 입학을 해서, 어, 졸업을 하고 대학에서 전공을 뭘 하고 싶어 해. 그 다음에 이 전공을 한 연후에 나는 어떤 분야에서 사회에 기여하고 나의 어때요? 발전에 도움이 되게끔 해서 어때요? 어느 분야에 종사하고 싶다는 이 로드맵 있죠? 진로 비전 포부. 자, 그래서 이러면서 역산해가지고 말이죠. 일단 현재 시점에서 나는 이런 꿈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나는 이런 길을 길러왔다. 기르는 과정에서 자기주도 학습상 나는 어때요? 어떤 독서 활동을 많이 했고, 도서, 어, 목록 중에서 말이야, 내가 특히 수학의 역량을 또는 어때요? 자, 법에 관한 역량을 또는 역사에 관한 역량을, 그죠? 내가 교사가 되는 꿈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교육에 관한 역량을 기르는데 도움이 많이 됐다. 그죠? 이것이 바로 자기주도 학습의 한 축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나는 교과목에서 특히 나만의 학습법을 통해서 과학 공부를 어떻게 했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너무 과시하려는 성향을 가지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어때요? 좀 겸손해도 안 돼요. 그죠? 약간 균형감이 있다, 적당히 있죠? 약간 균형 속에서 안정감이 느껴지면서도 진중함이 있고 솔직함이 있고, 그죠? 이게 바로 생명력이죠. 다만 어때요? 기본적인 모티브는, 소재는, 그죠? 여러분 생활기록부를 토대로 해서 이제 가겠지만 생기부가 많이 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하나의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어때요? 독서 역량을 많이 활용하면 많은 도움이 되더라, 그 얘기입니다. 그죠? 그런 것들을 저희가, 근데 여러분들 뭐죠? 어떤 수험생들 보면 아직도 진로의 방향을 정하지를 못한 수험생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그거는 부모님들이 말이죠. 같이 협의해가지고 나중에 진로가 바뀌더라도 어때요? 포괄적인 진로의 어떤 로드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접근이 되는 거라. 그죠? 현재까지 활동했던 거 관심도, 그 다음에 생기부 있잖아요. 이런 거 매핑을 해가지고, 그 독서 활동을 쭉 저희가 어때 오면 일단 여러분 수렴을 할 거예요. 그죠? 어떤 독서 활동에 관심 가지고 많이 했는가? 그럼 이걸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런 모태를 해서 이런 진로의 프레임을 가지면 좀 좋을 것 같다라고 저희가 이제 좀 안내해드리는데, 모든 의사결정 주체는 학생 여러분이고, 그다음 부모님들이죠. 다만 저희는 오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아, 이런 방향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좀 진언은 드리는 그런 입장이 되겠습니다만은. 자, 어떤 지식을 폭넓게 가져도록 노력한다. 그건 독서 베이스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배우고자 하는 그런 학생인가. 이게 자기주도 학습에 보면 본인이 직접 어때요? 자기가 주도가 되었어. 그죠? 주, 주, 여러분 주도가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이 주인공이야. 여러분 주체야. 서브젝트야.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직접 내가 이쪽에 이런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왜? 나는 이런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죠? 나는 몽테스큐의 법위의 정신이라는 책을 고전을 우연히 읽게 돼서 어려워서 다시 한 세 번 네 번 다시 읽게 돼서 이해를 했단 말이야. 그죠? 자기주도 학습이야. 왜? 나는 향후에 있죠. 나는 어때요? 변호사가 되어서 한마디로 국제인권 변호사가 되어서 예를 들면, 그죠? 나는 환경 전문 변호사가 되어서, 그죠? 뭔가 이런 식으로 뭔가 나중에 꿈을 바뀌더라도 여러분은 꿈을 많이 먹어야 됩니다. 가져야 됩니다. 그죠? 구체적으로 뭔가 있죠. 이 프레임을 짜 가면서 설계해 가면서 거기에 맞게 구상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죠? 음. 그 다음에 어때? 바른 인성, 공동체. 이건, 이건 뭐야? 인성이죠. 인성 영역. 그래서 요 두 가지 점이 바로 어때? 자기주도 학습이고 이게 이제 세 번째가 바로 인성 영역이죠. 음. 인성 영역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학업 역량, 독서 역량, 가치관 역량, 그죠? 저심측면적, 교과, 융합, 종합학습, 선수학습인데 중요한 건 특목고 있죠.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들어가서의 경쟁력도 무시 못하죠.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치동 번호 서초 방배원 가열차게 지금 교과학습하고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일부 학생들은 어때요? 일단은 뭐 워낙에 그죠? 역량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어때요? 좀 뭐랄까 심화 학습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걸 하면서 어때요? 우리 스카이 진학교육 송파 캠퍼스 전문적으로 여러분들 있죠? 자, 면접, 그 다음에 있죠? 자기소개서 전문화된 그런 캠프를 통해서 말이죠. 진학을 준비를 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학업 성취도, 학업 태도, 학업 무지, 탐구활동, 자, 그 다음에 전공 관련서. 이것은 말이죠. 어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향후에 내가 종사하고 싶은 전문 분야, 진로 포부야. 이와 관련된 대학에서 나는 전공을 이걸 하고 싶어해. 이걸 해서 나는 어때요? 내가 진학하는 어때? 특목고에서 삼 년 기간 동안에 어떤, 물론 외고는 아무래도 과가 정해져 있죠. 물론 대원외고가 이제 영어과를 없애고 이제 어 저기 했지만. 자, 근데, 자, 외고는 할 수 없어. 과로 지원하니까. 그죠? 그럼 이거 어때요? 뭐 스페인어과를 선택을 했어. 그러면 스페인어과에 맞는 그런 족적. 그죠? 아마 스페인어과나 제이 외국어조는 아마 글쎄 아마 좀 그동안 이 스페인어가 진학을 해서 노력을 뭐 해왔다 그런 걸 쓰긴 쉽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렇지만 지금이라도 어때요? 관련된 도서, 책 이런 걸 통해서 그죠? 관심을 가지고 이 책을 통해서 난 스페인어과에 진학을 해서 삼 년간의 어떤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럼 각과, 외고의 각과별로 말이죠. 어때요? 삼 년간 학습하는 그것들의 홈페이지 다 공지가 돼 있잖아요. 관심을 가지고. 그 다음에 관련된 동아리 활동. 당연하죠? 삼 년 동안에 그죠? 그러니까 대학, 학교에서의 동아리도 전부 다 그냥 어때요? 레저가 아니잖아요. 결과적으로 학생이기 때문에 공부하는 depth를 깊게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많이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죠? 그다음에 나눔 배려 봉사 같은 거 있죠. 이런 나눔을 배려하는 거. 정 안 되면 어때요? 지금이라도 일단 서머 때, 여름방학 때, 그죠? 지금 이제 기준이 저 칠월 거의 말 돼가니까 음성 나환자촌이라도 방학 때, 그죠? 아니면 국립현충원에 가서라도, 맞죠? 어, 순국선열들에게 어때요? 그런 걸 통해서 그래서 또는 말이죠. 전쟁 기념관 어때요? 천안함, 그 평택의 해군기지, 자, 등등. 내가 외교관의 꿈이야. 그럼 어때요? 각 대사관에 있는 문화원 있죠? 외국 대사관, 문화원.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했죠? 그럼 어때요? 우크라이나 대사관에 가서 문화원 가서 우크라이나 역사를 보고 러시아 역사를 보면서 어, 나는 어때요? 자, 이런 식으로 있죠. 국제적인 휴머니즘에 인도주의 관심이 많았다. 국제, 국제 변호사의 꿈을 갖다 그러죠. 그래, 이런 것도 여러분이 굉장히 유의미하게 어때요? 지금이라도 이런 나눔 배려 봉사할 수 있고, 그죠? 이런 거니까. 협업, 나눔 배려, 성실성, 자기주도 중요한 건 뭐든 자기주도성이죠. 음? 자, 독서 활동을 했어. 그럼 어때요? 본인이 어떤 계기로 읽게 됐냐? 상산고는 물론 그런 내용을 쓰게 돼 있어. 자기소개서. 그렇지만 나머지 학교는 그게 없으니까. 면접관들이 어때요? 도서 써내면 이제 그런 걸 물어보죠. 어, 이 도서를 통해서 읽어 뭐 읽겠다고 그랬는데 언제 읽게 됐습니까? 왜 어떤 동기를 읽게 됐습니까? 당연히 면접할 때 다. 그래서 저희가 말이죠. 일단 여러분들 혹시라도 멘토링 하게 될 때는 일단 인터뷰를 많이 엄청 많이 합니다. 그죠? 항목을 엄청나게 개인별 생활기록부랄까 준 거, 그죠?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 팩트를 갖다 쭉 한번 같이 한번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걸 베이스로 해서 하다 보면 확장성이 커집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지원하는 학교에서 출제됐던, 기출됐던 어때요? 일종의 면접 문항이랄까 그런 것들을 기재로 해서 훈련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의 어떤 후반부에 보면 있죠? 자, 각 어때요? 특목고의 바로 자소서의 큰 맥락, 그죠? 요구되는 점, 아울러 면접의 기출 문항들 있죠? 그건 쭉 한번 여러분들이 리딩해 볼 수 있게 영상에 나가니까 끝까지 청취해서 팁을 얻을게, 좋은 팁 얻기 바랍니다만은. 자, 어찌됐든 말 그렇게 하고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서울대, 연고대 등 주요 대학들의, 그죠? 일단은 신입생 선발 수시에서 제시문 기반의 면접 구술했던 문항들이 어떤 굉장히 여러분에게 아주 퀄리티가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한번 이걸 토대로 훈련하게 되면 그만 독서 역량의 의미도 많이 키우고 확장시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 자기소개서는 누차 제가 말씀드린 거죠. 본인 스스로가 주도가 돼서 중심이 돼서 스스로 설계하고 아울러 말이죠. 구체적으로 학업을 한 느낌, 그 다음에 경험, 체험을 통해서 얻은 결과. 반드시 결과가 있어야 돼. 그 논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눔 배려 봉사 측면에서 어떤 이런 것들, 그죠? 그래서 합쳐서 천오백 자 이내입니다만은, 일단은 보통 자기주도 학습이 한 천 자 내외, 그 다음에 어때요? 자, 나눔 배려 봉사 인생이 보통 오백 자 내외입니다만은, 자, 일단은 말이죠. 어때요? 근본적으로 공백 제외죠? 상산고는 이제 도서 항목이 세 개가 있죠. 세 권 기록하게 되어 있죠. 한 항목이 삼백 자 이내입니다만은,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어때요? 그래서 세 권 기록하게 돼 있죠. 그러니까 막연하게 어때요? 독후감쓰라는 얘기는 아니죠. 여기 나온 것처럼 의미 있게 읽은 책, 읽게 된 동기, 읽고 난 후에 소감, 그죠? 끼친 영향. 결과적으로 어때요? 내 진로와 연관성이 관심도니까. 다만 말이죠. 내가 의사의 꿈이다고 어때요? 국경하면 의사의 등등. 그냥 의사, 의사에 관계된 것만 하지 마시고 있죠. 인문학적인 것도 같이 연계해서 가는 게. 그래서 일단 상산고나 이런 데 갈 학생들, 그리고 특목고생들인데 도서에 관심이 있고 도서를 기록하라고 싶은 수험생들에게는 저희가 이렇게 멘토링을 해주니까요. 참고로.
자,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서울대학교 이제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는 뭡니까? 일단 저기를 없애요. 자기소개서를 이제 없앱니다. 자, 대신에 자기소개서 두 가지 의무적으로 기록했던 게 있었는데 그걸 없애다 보니까 독서를 더 많이 시킨다 그랬는데, 자, 서울대학교가 있죠. 매년 보면 수시에서, 음? 일단은 자기소개서 두 개 항목의 도서를 써내면은 그걸 기반 집계를 쫙 해서 발표했는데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발표한 겁니다. 서울대 홈페이지 공개가 된 거죠. 자, 그래서 말이죠. 일단은 전체 다 아울러서 보니까 가장 어때요? 일 순위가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서울대 지원자들입니다. 합격생이 아니라 지원자들. 자기소개서의 수시 지원자들이 도서 목록을 기록해서 낸 책입니다. 아까 상상고 이것처럼 말이죠. 어때요? 이것처럼. 음. 자, 레이첼 카슨의 바로 침묵의 봄 이백팔십팔 명, 헉슬리 멋진 신세계 이 위죠. 삼 위가 장 지글러의 왜 세계 절반 굶주리는가. 자, 쭉 한 이런 식으로 있죠. 일 위부터 그 다음에 어때요? 칠 위, 팔 위, 구 위, 십 위. 자, 그 다음에 아울러서 있죠. 십일 위부터 쭉 가면서 자, 이십 위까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때요? 중간에 데미안의 어때요? 헤르만헤세 데미안도 있었고, 그죠? 사피엔스도 있고, 총균쇠라고, 다이아몬드의 총균쇠. 자, 그 다음에 어때요? 폴 칼라틴의 숨결이 바람들 때가 백, 음? 자, 그 다음에 십육 위가 죽은 시인사의, 십오 위가 알베르 까뮈의 페스트, 그죠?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가 십사 위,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십삼 위였죠? 하이젠베르크 분과전체 십이 위. 자, 그 다음 제레미 리프킨의 엔트로피가 십일 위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지원자들의, 서울대 지원자들의 어때요? 일단은, 자, 도서 목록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였고, 자, 그러면은 이제 단과대별로, 그죠? 이것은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게 내 꿈이 진로 계획이 이거기 때문에 했을 때 참고할 만한 거 아니겠냐, 그죠? 그 제가 서울대 아무래도 지원자들의 어떤 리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굉장히 벤치마킹이 좋단 말이야. 특목고 지원생들. 응? 자, 인문대학이니까 영문과, 임자, 그다음 그죠? 불문과, 어문학과, 또는 아주 국문과, 그다음에 서양사학과, 철학과 이런 쪽이란 말이야. 그죠? 이런 쪽의 진로 꿈을 가진 사람도 참고하세요. 일 위가 데미안이었습니다. 헤르만스 데미안. 그래서 선량한 차별주의자, 조지월 천구백팔십사, 그죠? 일, 이, 삼 순위까지. 이거 서울대학이 발표한 겁니다. 사회과학대학은 어때요? 경제학부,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사회학과, 정치외교학과 이런 쪽입니다. 인류학과, 지리학과, 그죠? 이런 거니까 공정하다는 착각이 일 위, 그 다음에 팩트풀리스가 이 위, 선량한 차별주의자가 삼 위, 자연과학대학이죠. 아무래도 수리과학부, 그 다음에 어때 물리학과, 생물학과 뭐 이런 것도 순수 이학 쪽이죠. 일 위가 침묵의 봄, 이 위가 부분과 전체 하이젠베르크 물리학이죠. 페르마의 마지막 장 여러분 잘 아는 거죠. 자연과학대학의 세 번째 도서였습니다. 서울대학입니다. 자, 간호대학. 아픔이 길이 되려면 페스트, 까미의 페스트, 아내를 모자라 착각한 남자. 역시 말이죠. 간호대학에 어때요? 진학한 수험생들이 자기소개서 쓰는 도서의 목록 취합한 겁니다. 자, 경영대학 너치, 그 다음에 어때요? 파도가 칠 때는 서핑을, 파타고니아, 팩트풀니스, 공과대학이죠. 엔트로피가 일이고, 자, 에너지 어때요? 이제 감소 방향, 부분과 전체 하이젠베르크, 공학이란 무엇인가? 농업생명과학대학이죠. 농과대학, 침묵의 봄, 왜 세계 절반은 굶주리는가? 멋진 세계, 이기적 유전자. 자, 미술대학 까미의 변신, 디자인 인문학, 인간을 위한 디자인. 사범대학, 죽은 시인의 사회, 평균의 종말, 수레바퀴 아래서, 생활과학대학, 이상한 정상가족, 너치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수의과대학. 자, 참고할 만한 거죠. 의사와 수의사가 만나다, 인수공통, 모든 전염병의 열쇠, 동물해방. 약학대학이죠. 새로운 약은 어떻게 창조되나, 신약의 탄생, 위대하고 위험한 약 이야기. 음악대학은 하노버에서는 음악편지, 예술문학과라는 주만의 좋은 미움받을 용기. 의과대학은 숨결이 반함될 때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 아픔이 길이 되려면. 자유전공학부죠. 팩트풀니스 데미안 천구백팔십사. 치의학대학원 치과죠. 입시하기 시작하는 미생물 이야기, 치과의사 말하는 치과의사, 아픔이 길이 되려면 치과의사는 입만 치료하지 않는다. 자, 치과대학, 자유전공, 의과대학, 음악대학, 약학대학, 수의과대학, 생활과대학, 사범대학, 그죠? 아, 일, 이, 삼 순위. 이런 책, 도서는 여러분들이 지, 진로와 연관지어서 반드시 있죠? 한 번쯤은 반드시 필히 읽어야 될 책들이 아닌가. 미대, 농생과학대, 공과대학, 경영대학, 간호대학, 자연과학대, 사회과학대, 인문대학 이런 겁니다. 참고로 서울대학교. 자, 서울대학교에서 공지를 한 개. 이천이십사 년도 대학도 자소서가 폐지가 된다. 그죠? 대학교 문항 자소서에서 더 이상 활용되지 않는다. 자기소서 활용 여부와는 별개로 독서는 여전히 모든 공부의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활동이다. 문해력 향상이 요구된다. 그 말이에요. 문해력. 독서는 모든 공부의 기초가 되고 대학생의 기본 소양이다. 그렇다면 어떤 책을 읽어야 할까요? 수업 안에서도 답을 얻을 수 있지. 교과 관련된 인문학. 자기주도 학습에 주로 여러분 교과를 많이 적죠? 다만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철학, 공학 분야 도서를 수업활동 선생님이 추천할 수도 있고 일 학년 신입생들 토론활동, 주제탐구에도 관련 도서를 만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신입 파악하면서 책을 그동안 많이 읽었는데 혹시라도 이제는 이게 필요 없으니 안 읽고 들어온 거 아니냐? 그래서 일 학년 때도 독서를 의무적으로 활성화시키게 교양 과정부터 시키겠다 그 얘기예요. 자, 어떤 분야 책이든 읽고 또 읽은 사이에 생각하는 힘, 글쓰기 능력, 전문지식 의사소통 능력, 그 다음에 교양이 쌓입니다. 타의에 의한 수박 겉핥기에서 독서가 아니고 자기주도로 수많은 책 가운데 그 책이 나에게 왜 의미가 있는지 자기주도로 읽고 나서 나에게 어떤 편을 저는 생각을 해봐라 그랬습니다. 아까 상산고도 도서 목록 어때요? 한, 한 권당 삼백 자 적을 때 그렇게 하라고 그랬죠? 의미 있는 변화가 뭐였는가? 책 읽은 마치고 나서 독서 노트나 간단한 감상문을 기록하는 독후 활동이다. 그죠? 중요한 게, 음, 독서를 여행에 비유해서 평을 쓰지 않는 독서는 마치 여행기를 쓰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다. 영혼으로 뒤흔든 책을 만나고 마침 돌아올 수 있을 때 독자는 더 이상 책 읽기 전에 자신이 아니다. 다시 말해, 가 책을 읽고 평가하는 쓰기 활동을 통해 철저하게 책을 다시 읽고 제자가 제시한 경로를 수동적으로 따르지 않고 적극적으로 내용을 재구성하는 능동적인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런 습성을 가지고 바로 어때? 독서를 해라. 서울대학교 공지한 겁니다. 이런 활동 또한 쉽게 휘발되지 않은 독서 체험으로 남아 학생들이 향후 제시문 기반의 면접이나 수시에서 아까 얘기했죠.
독서 지문들이야. 제출서류 기반 면접을 준비하는 가장 자연스럽고 바람직한 방법이 될 것이다. 상산고가 바로 이런 기조로 해서 선발한단 말이야. 그죠? 이게 나머지 특목고 지원생들도 있죠. 여기에 준하는 걸로 어떤 독서를 통해서 많이 하면 그만큼, 그죠? 향후 삼 년 뒤에 스카이대 입학하는데도 많이, 많이, 음. 여러분, 더군다나 말이죠. 최근에 보면 이제 서울대가 뭡니까? 정시 모집이 지금까지 오로지 수능이었죠. 근데 정시 모집에서도 어때요? 지역균형, 그 다음에 어때요? 일반 전형 해가지고 지역균형 사십 퍼센트, 일반 전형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어때요? 일단은 내신도 합산이 되고 교과평가제가 등장했잖아요. 교과평가제라는 건 내신과 아울러서 생활기록 기록에는 세부 특기사항에서 있죠. 독서활동 같은 거 또는 전공 관련해서 교과활동 했던 거 있죠. 독서활동 이런 것도 평가해서 점수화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서울대, 그 다음에 이제 고려대학교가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금년도죠. 정원의 한 사백 퍼센트쯤, 음, 전체는 아니니까 내신이 이십 퍼센트 합산되는 어때요? 자, 이제 정시에서도. 그러니까 이제는 정시에서도 내신이 합산되는 시도 변하죠. 연세대학교 이천이십구 년 육 학년도 변화가 있죠. 연세대도 이제 내신이 정시에 반영이 됩니다. 서울대가 교과 평가전에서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지만 일 년 후배 현재 중이 아이들이 나중에 있죠. 자, 고교 학점제로 바뀌고 교과 선택제 바뀌면서 이천이십팔 학년부터 입시가 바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도 아마 서울대 교과 평가제가 미리 도입된 거는 어때요? 도서 목록도 생기부 기록된 내용도 평가 대상이 된다 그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서울대학교는 앞으로 계속 독서를 통해 생각 키운 사람을 기다립니다. 바로 여러분들, 오케이? 이거니까. 자, 그래서 말이죠. 어찌됐든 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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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 바로 어때요? 자, 저를 비롯한 바로 우리 유주혁 연구소장님, 그리고 많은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이 있죠. 여러분 독서 활동부터 해가지고 자기소개서 면접. 자, 이런 과정을 멘토링 해주면서 자기소개서는 특히 자기주도 학습과 그 다음에 아울러 말이죠. 어때요? 인성 분야. 그래서 여러분이 주인공이에요. 활동의 주체도 여러분이죠. 다만 여러분들 팩트를, 그죠? 여러분 스펙트럼을 어때요? 중간중간 점검을 하면서 이걸 모태로 해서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 건지 가이드 해주고 멘토링 해주는 게 제 역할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멘토는 역시 부모님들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 혹시라도 이제 균형감 있게 뭔가를 접근하고 싶다 할 때는 하시라도, 자, 저희가 여러분을 있죠. 그야말로 자, 뭐랄까, 뒷받침해주는 든든한, 그죠? 바로 어떻게 디딤돌이 될 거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미래 대한민국을 이끌어 미래 주역이죠. 여러분의 역량이 향상이 되고, 그죠? 여러분의 어떤 역량껏 또 어때요? 노력을 해줘야 여러분의 발전도 있지만 또 여러분을 통해서 가정, 여러분 가정의 반응, 발전이 있고 이걸 기반으로 우리 사회가 발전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미래 대한민국의 주역 여러분들, 자, 꿈을 가지고 확실한 자기 주도성 어떤 노력을 통해서 말이죠. 어, 긍정적인 어떤 마인드로 긍정적인 결과를 얻도록 최선을 다해 봅시다. 어때요? 저희는 성실하고 그야말로 정직한 그래 참사랑 참교육이 있는 그 스카이 입시교육의 어떤 기, 교육 모토처럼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육을 좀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왔고요. 그 교과목도 있죠. 국영수 가사 또 역량이 있고 오래가 필요하거나 좀 더 심화학습 필요하면 하시라도 대치동 보는 은마사거리 스카이 입시교육, 그 다음에 서초 방배원 사총신의 칠 호선 이수역 쪽에 바로 스카이 입시교육 노크를 하십시오. 충실한 여러분들의 멘토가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특목고 합격을 위한 그 출발점. 자, 일단은 큰 그림을 안내해드렸죠. 디테일한 그림은 여러분들 학교별로 전형이 나올 때 다시 안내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화이팅 합시다.